안녕하세요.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. 8월 16일 수요일 장이 끝났습니다. 어제는 이제 광복절이어가지고 하루가 쉬고 오늘 시작해서 약간 월요일 느낌도 조금은 있는데, 지수는 조금 안 좋았습니다. 그런 기쁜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코스닥 21선, 61선 깨고 하락하고 코스피 역시 121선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약한 시장 모습 보였습니다. 이래서 내일 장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 내일 살짝 눌린더라고 하더라도 바로 회복해서 여기 자리를 지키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게 예를 들면 3월 16일 요맘때 있었던 것처럼 이 121선을 깨고 다시 회복을 이렇게 해주는 요런 모습이 좀 강하게 회복하는 모습이 보여야 할 것 같은데요. 요게 보여질 수 있을지 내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게 아니라고 하면 조금 자리 보면서 안전하게 자리 잡는 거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고요. 주봉으로 보자고 하면 21선과 121선이 이제 만나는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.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라서 여기서 눌렸다가 회복 나오면 그냥 한번 올만한 조정장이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무료방에는 제가 종목을 하나 추천해 드렸죠. 상보 종목 추천해 드렸고, 오늘 아침에 아침 9시에 드렸고, 그리고 나서 VI까지 쭉 상승하면서 10% 내외 수익 구간이 9시 땡 치자마자 드렸어요. 그래서 나왔을 것 같아요. 12% 이상 상승했거든요. 요 2차 상승 이후에도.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하락장에도 이렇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방 오는 방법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 그리고 내용은 상보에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언급을 해드린 게 있어요. 상보를 이렇게 차트 분석을 좀 더 자세하게 한 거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방 오셔가지고 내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반도체입니다. 한미반도체, STI, PSK 홀딩스 등 반도체들이 최근에 눌렸다가 올라오려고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SNS텍이라거나 AD테크놀로지 역시 121선 등을 만나면서 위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어려운 구간이지만 오늘 하락장에도 상승한 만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은 1300종목 하락하는 정말 하락장이 맞습니다. 지수만 내려간 게 아니에요. 각각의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 클릭하셔서 오시면 자세한 내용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AI인데요. 여기도 차트 자리가 괜찮은 종목들이 많죠. 셀바스ai, 티로보틱스, 오브젠, 코난테크놀로지 이외에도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폴라리스오피스 역시 관심 종목으로 두고 보고 있습니다. 121선 앞두고 있고 시장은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뚜렷한 게 이제 오늘 장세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차트 자리가 괜찮은 종목들도 계속 보이는 자리들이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안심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멘트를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마지막은 그래핀입니다. 오늘 그 중에서 드렸던 게 상보였죠. 이제 아까 무료방에 이제 상보 분석 살짝 간단하게 올려드린 거에서 상보가 상보만 차트 자리가 좋은 게 아니고 크리스탈 신소재나 다른 차트 자리들도 좋은 게 있어서 말씀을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상보 이외에도 크리스탈 신소재 차트 자리 괜찮고 대창 역시 오늘 추가 상승 나오면서 나왔기 때문에 이 그래핀도 하루 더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보가 올랐으니 뭐 다음은 크리스탈 신소재를 노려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셔도 재미있게 매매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섹터를 준비해봤고 각각의 회사가 어떻게 그래핀 관련주로 엮이게 되었는지는 블로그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블로그 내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려운 장이지만 계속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주식언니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이따 무료방에서 만나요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바이.